협찬의 협찬을 위한 협찬의 태연 방송 쇼 님은 어디에?
어디요?
우리 광고주분들한테 나리샤가 한번 사랑해 사랑의 메시지 한번 보내.
우리 앞으로 많이 많이 협찬해 주세요.
개인적으로 보고. 어. 네, 감사합니다.
이거 뭐예요?
술을 먹을 때 가장 부족한 게 우리가 사람이 산소거든.
아,
아,
그
진짜요?
산소.
산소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아,
먼저 돌려야 돼, 이렇게.
오, 이렇게 먹으면 아무래도 깔끔하고 술이 덜 취.
어, 이거 한 병 다 들어가요.
어, 다 들어가는데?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여기다가 이걸 끼워요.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돌려줘.
우와.
돌려준 다음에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니야.
네네.
신기하네.
자, 감독님 잘 잡아주세요. 여기서 돌리면 소주에 뭐가 들어갔다?
아, 공기, 산소, 산소 들어갔다.
산소가 들어갔다. 이렇게 된 거예요.
산소. 소리가 착 나.
어.
오케이, 됐어.
예. 오.
무서워.
오.
어.
야, 역시 좋다.
와, 이거, 이거 술 맞아?
오. 산소 같은 소주예요.
참이슬이라고.
<laughs> 자, 일단 한잔 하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첫 번째 완샷 돼요? 응.
아,
이분이 누구세요?
저도 지금 물어보고 싶었어요.
아,
<laughs> 누구세요?
어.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이제 로또 이제 육백팔십육 회 여주에서 일 등 당첨자입니다.
와, 시원하다. 로또가 됐어요?
네.
와, 일 등이 당첨이 됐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와, 왜?
아니, 얼마가 일 등 당첨 육백팔십육 회에 얼마가 되신 거예요?
아, 십구억 오천이요. 십구억 오천.
십구억 오천.
네.
그럼 본인 수령 금액은 얼마예요?
이제 세금 삼십삼 퍼센트 떼고 십삼억 오천입니다.
예. 삼억 오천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세요?
와. 어.
집도, 집도 지었고,
집 샀어요?
예?
땅도 사고, 땅도 사고, 집도 지었고,
집도 사고.
아, 진.
그러면 십삼억 오천을 처음 수령했을 때 어떤 방법으로 수령하신 거예요?
이제 일 등 돼가지고 본사로 올라갔습니다.
네.
서대문에. 농협 본사.
아, 그쵸. 농협 본사.
네, 농협 본사로 가는데, 거기 가면 이제 경호원들이 많아요.
네. 잡아요?
네, 어디서 어떻게 오셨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
아, 그러면, 아, 저 사실 로또 일 등인데, 여주에서 로또 일 등입니다.
네.
그러면, 아, 그러시냐고 다 이제 하고, 뭐 한, 또한, 그렇죠.
거기서부터 에스, 에스코트를 하는구나.
거기서 또 이제 딱 가면은, 아, 또 십 미터 가다 보면 <clears throat> 십 미터 앞에서 또 잡아요.
네. 또 잡아요?
예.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 로또 일 등입니다. 아, 여주에서.
로또 일 등을 두 번이나 맞춰야 된 거야?
예. 건물 안에 들어가면 이제 아가씨들이 이제 에스코트를 딱 해주죠.
네. 세 번째부터는 여자분들이 오시는구나.
그렇죠. 쫙 이제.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뿅.
아니, 처음에 십삼억 오천을 받을 거라는 생각 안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clears throat> 못했죠.
선생님은 그러면 언제부터 로또를 구입하고 사고를 했어요?
아, 저는 이제 일 회 때부터 샀습니다. 일 회 때부터. 일 회 때부터.
꾸준히.
네, 꾸준히.
그러면 육백팔십육 번을 사셨네?
그렇죠.
아니, 그 전에 무슨 증후가 있었어요?
아, 제가 이제 그 십구 회차 있잖아요.
네.
십구 회차가 사백, 사백칠억이 한 명 나올 때 있었어요.
대박 로또.
네. 그때 이제, 그때 제가 번호 하나 틀렸어요. 번호 그때도.
와.
아, 사연이 있다.
그때 하나 틀렸어요. 그렇죠. 사연이 많죠.
그때는 그럼 얼마? 이 등, 이 등 된 거예요? 그럼?
그때 삼 등 됐죠, 삼 등.
삼 등?
네. 삼 등 했어요.
그때는 얼마 받았어요, 그러면?
그때 백칠십만 원 받았어요.
어, 야, 차이가 얼마나 나.
어, 나도 그런 일이 있어서 일 등인데 일 등이 안 됐어요.
어. 왜요?
여섯 자리가 위에 두 개, 밑에 두 개, 두 개 이렇게 돼 있었어요. 얼마나 나 열 받았어요. 그날 진짜 술 엄청 많이 먹었어요.
아.
아, 왜 이렇게 안 됐어. 아.
저는 그때 이십 년 전에 하나 틀렸을 때 잠을 못 잤어요. 일주일간은. 아, 이걸로 막. 그게 또 내가 이제 그 조합을 했는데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가 나왔어요.
예. 예.
나는 그걸 다 좋아하고 하는데 옆에 있는 동생이 형 어떻게 똑같은 번호가 나와, 옆으로 같이 다. 그러는 바람에 번호를 밑으로 내렸는데 그게 나와버린 거예요. 그.
야, 저 드시면서 하시죠. 어.
나 주세요.
다시 좀, 어, 말하지 마.
아, 또 그 말하니까 또 술이 땡기네요 또. 하.
아, 아니 내가 궁금한 거 지금
술이 막 땡겨. 아.
예.
어떻게 자동으로 되신 거야? 아니면 수동?
로또 당첨금 번호 부르기 전날 무슨 증후가 있었어요?
아, 제가 이제 어머님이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아,
어머님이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어머님 꿈을 꿨어요.
예?
어머님 꿈을.
엄마, 어머니가
어머님이
어.
뭐라 하시던데요?
어머님이 하는 얘기가, 하, 상훈아 이제 고생 열심히 고생 많이 했으니까.
글쎄.
그리고 또 호랑이 꿈도 한번 꾸고, 그거 이제 그 주에 어머님 꿈을 먼저 꾸고 그다음 호랑이 꿈을 꾸고.
호랑이가 나왔어.
그것도 이제 제가 고향이 전라도 광주거든요.
예.
근데 광주인데 새끼 때 엄마 죽은 호랑이가 있어요. 엄마 이름 호랑이를 내가 키운 거예요.
꿈에.
꿈에 이제, 이제 데려다가 집에서. 근데 이제 크잖아. 이제 가끔씩 크잖아. 크잖아요.
어.
근데 엄청나게 대호같이 큰 거예요. 영화 보면 대호 아시잖아요.
어.
그렇게 큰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위험에 처했을 때 뭐 멧돼지가 막 박을 나갈 때 이제 호랑이가 가지고 잡아먹고 잡아가지고 혼내주고 그런 꿈도 꿨어요.
음,
야. 야, 그럼 이 대목에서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한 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어머니 감사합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아, 저도 진짜.
그러면 십삼억 오천만 원 수령하셔가지고 지금은 어떻게 생활하고 계세요?
네. 이혼하고 뭐 다른 저 와이프 만나서 살죠.
에? 왜 이혼했어요?
와이프한테 뭐 와이프한테 다 뺏기고요.
아, 이거 무슨 소리 갑자기.
사기당하고.
뭔 소리야 갑자기? 열, 열 뻗었어요.
십삼억 오천인데 왜 이혼을 해요? 없던 여자도 붙겠구만.
아유.
나 같은 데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죠?
안 가지. 맨날 붙어 있어. 어디가 어디가.
아리사야,
어.
제가 그때 이제
너 이미지 좀 관리하자. <laughs>
땅도 사고 원주에 이제 원주 남, 남원주 역세권에 땅을 샀었어요.
네. 로또 된 다음에
그렇죠. 다, 다. 근데 그걸 다 자기 앞으로 해, 해놓은 거예요. 같이 공동 명의를 해라.
어.
그리고 내 인감까지, 인감 도장까지 다 줬어요. 근데
같이 갔었어야죠.
이제 나는 이제 믿었으니까.
그 명의를 지금은 전처인 그분 명의로만 한 거예요.
단독 명의로 한 거지. 그렇지. 네, 그렇지. 그렇지.
와.
지금은 그러면 개털이에요?
아직 뭐 개털은 아니죠. 지금 물론 뭐 좀 그런 건 있지만은.
아니, 그럼 와이프가 왜 이혼했어요?
아, 이제 뭐 돈이 생 아니죠.
사장님이 이혼하자고 했어요?
그 여자가 이제 될 때부터 이제 생각을 한 거지. 아, 이 돈은 내 돈이구나.
도망간 거예요?
이제 종이가 있으니까, 종이가 있, 로또 용지가 있으니까.
수령은 본인이 하러 가신 거 아니에요?
같이 갔어요, 같이. 같이.
같이 갔어.
같이 갔는데 내가 이제 그 당시 신용불량자라 그 여자가 그러는 거야.
예. 어.
오빠는 신용불량자라 돈을 타도 압류가 들어온다는 거야, 나한테.
아, 그거랑 그랑 뭔 상관이야.
아니요. 아무리 들어와도 나중에 또.
한 이십억, 삼십억 정도 빚을 진 건 아니에요?
아니죠. 천오백만 원.
와.
본인이 돈이 생겼으니까 전처를 팽시키기 위해서 본인이 연출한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왜 나는 다, 믿, 다 믿고 맡겼으니까.
그럼 파... 그럼 십 원도 안 썼어요? 십 원도 안 썼어요?
아, 나는 조금, 조금 쓰긴 썼죠.
얼마나? 조금 얼마요?
얼마?
한, 한 이억 정도?
어디로?
이억?
잠깐만요.
아, 뭐, 아, 아, 물론 뭐 그런 데도 있었지.
아, 사업하다가 술 취하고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조금, 좀, 좀 가긴 갔지.
아, 이제 이해해. 이제 이해해. 바람 핀 거야. 바람 핀 거야. 여자 도망갔죠.
아니, 바람 피는 건 아니고,
아니, 이게 시점이 되게 중요한 게 로또가 당첨된 다음에 십삼억 오천 중에 이억을 본인이 갖고 계셨다는 얘기예요? 이거 어디다 썼어요, 이거?
용돈을 받았어요.
그래서
남자다 보면 또 룸사롱도 갈 수도 있고, 사업하다 보면 비즈니스상. 그죠? 핸드폰.
로또 일 등 하고 싶어, 진짜. 나 로또 일 등 하면
핸드폰.
어.
오빠 이 퍼센트 줄게. <laughs>
녹화됐어요? 녹화됐어요? 이거 나 진짜야?
여기 보시면 이게 제 집이에요.
우와. <laughs> 이거 얼마짜리예요?
땅하고 집하고 사하고.
뭐 부동산이라든가 이런 거 집을 샀는데 그 명의는 다 전처의 명의로 됐고 전처는 또 거기에서 또 대출을 받아서 현금을 땡겼네.
그렇지. 그렇지. 지었는데. 여자 앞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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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먹은 거지.
My God.
이혼하려고.
소송이라든가 뭐 법에, 법에 호소를 해, 해봤어요?
소송을 하, 했죠. 했죠.
어떻게 됐어요?
결과 어떻게 됐어요?
판결은 이제 부부 간에 쓴 돈이라 그거는
네.
그때까지 이혼을 안 했으니까.
그렇지. 그거는 재산 분할이 됐는데 내가 이억을 받으라고 이겼어요. 솔직히 말해.
그럼 얼마까지 회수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게 쉬워. 나도 다 회수를 하면 좋죠. 근데 여기저기 다 술, 돈을 숙여놨기 때문에 못 찾는 거지.
다 안.
그 이억의 용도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사실 아까 자기 본인 비즈니스 패...
아? <laughs> 내 거니까 붙였지.
나, 나 웬만하면 안 보려고 돌리고.
왜 그래?
<laughs>
아, 이상하. 그러니까 남자들이 문제야.
난 안 봤잖아, 나리샤.
안 봤는데 눈이 이렇게야. 여기, 여기 얘기하는데 눈이 이렇게. <laughs>
뭐 그렇죠.
비즈니스로 일억 들어갔고 일억은?
이러면 뭐 이제 뭐
술 다녔잖아, 아까. 술 먹고 다녔잖아.
아,
일억은?
어떻게 쓰셨어요?
사회에 뭐 아는 사람도 있고 아는 지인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뭐 술 한잔 먹을 수 있잖아요.
어. 어. 어.
뭐 그럴 때 한번 쓰는 거죠. 그럴 때 한번 시원하게 쓰는 거죠.
자.
하루에 얼마나 썼어요?
한 삼백만 원 하루에.
삼백만 원 어디다 썼어요?
술집에 썼지 어디다 썼어?
한 곳만 갔어요?
지금 가도 공짜 술 먹을 수 있어요. 브이아이피니까요.
잘하네. 야, 잘하는데요?
아니야? 어딘데? 어딘데요? 진짜로.
여주, 여주.
왜, 왜, 왜 청담까지 진출 안 했어요?
조용하게 먹고 조용하게 그냥 오는 거예요.
난 그래도 로또 됐는데 템플론을 갔을 줄 알았어.
아, 그런 데는 몰라요, 잘.
근데 모르고.
그냥 뭐 룸사롱에서 한 잔 먹고 마는 거지.
사장님 그 술 드실 때 술 까, 막 돈 깔아놓고 술 드시고 막 그러셨다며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해.
아, 이렇게 딱 깔아놓고, 야, 이렇게 깔아놓고 먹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딱 깔아놓고. 여자들 얼마나 좋아하겠어. 그죠?
미쳤어, 미쳤어. 정신 나갔어.
아니 이렇게 하면 여자 좋아 안 좋아?
미안하지만. 좋아. 이거는 만 원짜리 안 돼.
<laughs> 아니 좀 고민 좀 하고 얘기해라.
이것도 오만 원짜리 다음에 어 좋아. 나도 좋아. 뭐가 안 좋아.
아, 네 것도 아닌데 뭘 좋아.
술 먹으면 나한테 주지, 아니야? 한 잔 줄게.
주지, 당연히.
야, 얘 진짜 시스템 너무 많이 알고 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 진짜?
피디님도.
아,
그걸 로또 사세요.
진짜 받.
아 이걸 로또 사세요? 야, 로또 사자 이걸로.
아, 진짜 받아 받아도 돼요?
딴 생각하지 말고.
나 이거 로또 뭐, 뭐 하는지 알아요?
가자, 가자, 가자. <clears throat>
뭐, 뭐예요?
집에 가서 이거 다뤄놓고 이거 해놓게.
음.
로또 일 등 한 사람이 준 건 이거 사면 안 돼.
아, 로또, 어.
이거 써도 안 돼, 오빠. 왜 쓰지 않, 않은 거 알아요? 왜냐면 일 등 하는 사람 준 사람이 복이 많아요.
아, 그래?
복 많이 갖다. 이거 쓰면 안 돼, 절대로.
그걸 알아가지고.
아, 그럼 삼백만 원씩 거의 기본적으로 삼백만 원씩 며칠을 간 거야, 룸사롱을.
뭐 일주일에 뭐,
룸사롱 가서, 룸사롱 가서 얼마까지 써봤다? 로또 되고 나서 룸사롱 가서 최고 얼마까지 써봤다?
최고 오백만 원.
<gasps> 미쳤어, 미쳤어.
하루에.
오백만 원씩 얼마나 다니신 거예요, 룸사롱? 네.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일주일에 한
세 번도 많이
그럼
두세 번.
간 거.
일주일에 천만 원씩 썼네.
그렇지, 그 정도 쓴 거죠.
남자
나름,
아니 근데 돈은 왜 깐 거예요?
뭐야?
이렇게 돈 쫙 테이블에 왜 깐 거예요?
이게 이제 뭐, 뭐라 하냐면, 나도 이제 좀 보여주고 싶다.
여자들이 관심 가지려고.
관심 가진 건 아니고, 보여주고 싶다.
그러니까
나도.
나도,
관심이지 뭐 그게.
그거 관심이지.
나도 이제 돈이 많다.
쫙 까셨다는데 얼마까지 깔아보셨어요?
솔직하게 딱 깔아놓은 게 오백만 원까지 깔아놓은 거야.
<gasps> 그럼 그또
오만 원짜리로 쫙. 이게 둥그렇게 딱 깔은 거지.
그럼 그날로 그걸 다 쓴 거네.
그래서 그날 쓴 거죠.
지금 현찰은 얼마나 갖고? 아까 아까 갖고 있는 게 다예요?
<laughs> 설마
또 있죠. 또, 또 있죠.
아, 또, 또 있지.
또 있는데.
아, 요즘은 그럼 어떤 생활?
뭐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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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요즘에 뭐 해요?
아, 저 일은 하죠.
일은 해요?
근데 뭐, 일은 하고요.
아, 진짜? 뭐 해요? 무슨 일 해요?
어.
뭐, 수입차 부속, 수입차 이제 부속 쪽으로 이제 재활용을 하고 있고요.
노다자?
와, 그거, 그거 돈 되지
오!
수입차, 옛날에 돈이 됐었는데 요즘 안 되더라고요.
않아요?
막.
수입차 재활용도 하고 제가 지금 노래방을 하나 차렸습니다.
<gasps> 노래방?
자, 주소 한번 알려주세요. 노래방 주소.
아, 경기도 초월의 용수약국 이 층입니다.
어. 아.
와우 노래방이라고.
예, 사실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 <laughs> 이곳의 이 층에 위치한.
그렇죠, 그렇죠.
아. 사실 앞으로 우리 컨텐츠가 좀 올라 업로드 되고 난 다음에 번호 좀 알려달라고 <laughs> 나르샤처럼 오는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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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즘은. 그럴 땐 어떻게 조언해 주시겠어요?
아, 내가 저 조합은 해주죠, 내가.
해줘요 진짜?
응, 해줘요. 근데 내가 해준 사람이 이 등도 됐어요.
무단, 무단점프 찾아요.
이 등도.
야, 이, 이거 중요한 얘기다.
이 등도 됐어요.
진짜?
이 등도 됐는데,
우리도 하자 오늘.
아, 감독님 지금 바로 나도 해야 되겠다.
오늘은
오, 야, 야.
나는 일 등.
이 등도 됐는데, 거기서 내가 천만 원을 받았어요.
감독님, 피디님 일 등 되면 아니 피디님 일 등 되면 나한테는 꼭 십 퍼센트 줘야 돼.
그때 칠천만 원 받았거든, 그 사람이.
이 등 되면 오 퍼센트. 네.
감독님 왜? 왜 너한테 그래?
그럼 나니까 나 외국인이잖아.
이 도둑년이네.
<laughs>
<laughs> 아, 진짜 열심히 사는 사람, 사람이야 이 피디는 진짜 혜성이 진짜 힘들어 쟤.
나는 더 열심히 살았어요.
자, 그러면 아, 유튜브나 모든 매체에서 이 로또 번호 알려주는 건 좀 많은데 로또 일 등 당첨자가 알려주는 번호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도 될까 진짜?
안 돼.
주민번호를 알면은 조합이 돼요.
그렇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조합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내 생년월일로 내가 조합한 거예요. 일 등 돼가지고. 칠, 십이,
뭔가 있구나.
아, 이거 일 등 된 거.
십오, 이십사, 이십오, 사십삼 나오죠. 그날 일 등 번호는 칠, 십이, 십오, 이십사, 이십오, 사십삼 나오죠. 내 번호가 딱 나와.
아, 뭘 할래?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또 플러스가 이제, 이제 플러스가 또 있는데 이게 이제 일 등 번호인데 그 옆에 번호가 다 나왔잖아.
아니 아니 아니. 음. 이거 플러스가 있네.
여섯 개가 나왔는데 십삼이 또 있죠.
십삼 뭐야?
십삼은 행, 행운의 번호가 또 나온 거야. 십삼이. 그럼 일곱 개 다 맞은 거야.
음. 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일 등 아니어도 이 등이 맞은 거지.
와.
그죠?
이거를 몇 번이나 한 거예요?
아니, 이거 한 번 한 거야, 한 번.
아니 그게 아니, 이 조합을 해가지고 계속 그 번호로만 산 거예요?
그렇지.
아니야, 엄마 꾸며놨으니까 그거 한 거지.
계속 내가 이래 때부터 계속 이 번호만 산 거거든요.
몇 년을?
이거 계속 써야죠.
십오 년 이상 샀지. 이래 때, 이래 때부터 나올 수도 있지.
더 나올 수도 있잖아. 더 나올 수 있잖아요. 내가 써야 돼. 다음에 이거 칠?
야, 이 계산법은 이건 아인슈타인도 이렇게 <laughs> 계산 안 해.
칠? 십이?
아니, 이제 나르샤 생년월일 적어달라고 그럼 내가 조합을 해서 줄게.
네. 와.
여기 보시면
그럼.
어?
이게 일 등 번호거든요. 십삼도 있죠.
어 진짜?
우와.
십삼도 있어요. 십삼.
아, 요거는 우리 피디님한테 사진을 보내주면 되겠다.
십삼도 있어요. 그럼 난 일곱 개를 맞은 거야.
그러니까 일 등이 된 거예요.
여섯 개가 원래 일 등인데
예.
감독님이 지금 열받은 거 아니야?
일곱 개까지 맞은 거야? 오버, 오버한 거네, 오버.
이게 십삼 있잖아요.
여기 보여주세요. 감독님 보고 싶대요.
<laughs> 우리 감독님들 지금 나, 다들 자기 나이에다가 생년월일에다 뭐 조합해 보려고.
여기 보시면
와. 피자 가게 사장님도 유심히 보시는데.
근데 이것도, 이것도 보시면
일곱 개, 여섯 개만 맞추면 되는데 일곱 개를 맞췄어. 그때 당시에 아내분께서는 전처는 직업이 있으셨어요?
직업은 없었죠. 이제 뭐 직업은 없었고 가사 좀 하다가 식당을 다녔어요.
예. 예.
식당. 식당 이제 홀빙,
아, 알바?
아, 어, 어, 그래도 어, 어렵게
홀서빙.
알바?
예, 좀 어렵게 샀는데, 살았는데 로또가 이제 돈이 갑작스러운 돈이 들어오잖아요.
사셨네.
헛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여자가.
눈이 돌아간 거야.
그렇지. 맞아. 돈이 들어와. 그런데 뭐 쓰다들 씨알데없는 뭐 점을, 점집을 차린다고 갑자기
어?
울산에 내려가 점도 보고 뭐 뭐도 하고 점에 가서 시, 뭐 신이 왔다고 신, 신 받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점을 봐요, 여자가?
저한테. 아, 보진 않는데 내 돈을 빼돌리려고. 그 울산 내려갔다가 뭐 한 일주일에 또 올라오고 거기서 신 받아야 된다고 뭐 하고 또 그 아까 집 봤잖아요.
아,
거기다가 신당도 차렸어요.
아, 진짜 어디요?
그, 그 집에다가 이, 이제 다락방에다가 신당을 차렸어요.
아까 그 집.
헐, 아,
그러니까 목적을, 목적이시 그 얘기로 이렇게 해서 돈을 좀 갈취할 생각이었나 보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짓말 한 거야.
나는 그걸 단호하게 반대를 했거든.
안 돼, 안 돼.
왜 그런 짓을 하냐. 그런 일을 뭐하러 하냐. 돈 많은데. 어?
맞아.
그래놓고 이제 전보로 이제 오잖아요. 사람들이. 집으로 올 거 아니야. 집, 우리 집 오잖아요. 집이 근사하잖아.
네.
아, 거짓말 한 거지.
지가 돈 벌어서, 지가 돈 벌어서 집을 지고 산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저기서 유명한 사람도 올 거 아니에요.
다고.
너나 나를 보고 싶다고. 그러면은 그 집을 이제 전 봐서 지었다 하는 거지.
홍보 차원에서 또 거기다 또
그렇지. 홍보처.
음,
그럼 사람들 쭉 줄 서가지고 로또 맞힌 집에
잘하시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
신 내린 사람.
오케이.
어.
야, 야, 잘하시네.
오, 똑똑해. 나도. 오빠.
아, 그분이 워낙 머리가 좋으시네.
머리가 비상한 거죠.
예.
그 시점에서요, 저는요,
어.
지금 살고 있는 제가 더 행복해요.
아우, 지금.
네. 날 믿고 이렇게 차려준다는 것도 대단하고, 와이프가 이거 노래방을 차려준 거거든요.
예?
아, 진짜요?
야, 너 뭐냐? <laughs> 아, 진짜?
어, 유, 와.
네.
지금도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면서 한 주 한 주 로또를 사실 거예요.
그렇죠.
힘들면서도 희망을 갖기 위해서 본인이 정말 육백팔십육 회 로또 일 등 당첨자로서 그분에게 조언을 한마디 한다면 저 카메라 보시고.
네, 그렇죠. 근데 로또는 많이 사지 마시고요. 딱 그냥 만 원어치만 사세요.
어, 나갔대.
딱 만 원어치. 수동 하나, 자동 하나.
음.
그게 최고예요, 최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그 법칙 한 번만 더. 자기 생년월일에 조합으로다가 해.
조합으로. 그렇지.
안 돼요.
음.
여기 와야지. 사장님 가게 와서 그거 해달라고 해야 돼.
그렇지. 조합을. 그렇지.
아.
사장님도 돈 벌어야죠. 안 돼요. 여기 꼭 와주세요.
자, 로또에 대한 법칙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곳 용수리로 오시면 됩니다.
꼭 노래방.
두 번째 로또에게 한 말씀.
둘째.
그런 말 하니까 또 눈물 나오라.
아, 그래요?
괜찮아요. 울지 마요. 우리가 있잖아. 내가 있잖아요.
우리 내가 사랑하는 마누라가 진짜 두 번째 로또입니다. 뭐 말 못하는 것도 있지만 이 방송하는 것도 몰라요.
음,
너무 사랑하고
괜찮아요. 잘 될 거야.
너무 사랑해.
아우.
오빠 배워요.
인생 로또는
당신 옆에 있는 마누라가 로또 이 등, 일 등이다!
아, 예, 짜.
그럼 와이프 일, 일 등이잖아요, 지금.
그렇지, 로또가 일 등이지.
원샷? 원샷?
완전. 어.
원샷? 어, 오빠 때문에.
아, 아, 비우고 가야 돼 또?
오빠, 나 때문에, 오빠 때문에 좀 흘렸어.
내가 거기다 흘렸어. 야, 너 이거 오도만 따면 존나 이상한 거야. 나 오빠 때문에 흘렸어. 야, 얘가 진짜 위험하네. 야, 혜성이가 그런 애야. 이 오도만 딴다니까. 수고하셨습니다. 모두 다 로또 되길 기원하면서.
수고했어요.
아니, 그 의미 아닌데. 흘리길래, 그 의미 아닌데. <laughs>
야, 아유, 오늘.